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국에서 BiBidaeg 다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저처럼 갱년기로 고생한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석류 쉽게 까서 마시는 방법, 그리고 씨까지 마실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갱년기 때문에 오는 증세들이 좀 심했거든요. 예전에 몇 년 전에요. 그래가지고 등이 막 화끈하게 올라오면 침대에 누워 있을 수가 없어요. 등에서 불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막 또 올라오고 얼굴이 막 벌겋고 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머릿속이 막 땀으로 막 다 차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가 이제 다 이렇게 가라앉고 젖고, 그리고 또 이 손가락에 뼈 마디마디들이 다 아프고요. 이랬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성질, 이게 본의 아니게 이 성질머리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아무것도 아닌 걸로 확 올라오고, 그 다음에 욱하고, 그래서 같이 사는 가족들한테 피해를 많이 줬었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해서 제가 호르몬 약을 먹게 됐어요. 그래서 호르몬 약을 4년 가까이 먹었거든요. 2년 전까지 먹었어요. 그래서 호르몬 약이 5년 이상 먹으면 그 유방암 걸릴 확률이 좀 있다고 그래서 2년 전에 의사 선생님하고 둘이 상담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끊었어요. 끊었는데 한 1, 2주 지나고 나니까 이 약 먹기, 호르몬제 먹기 전에 그 증세가 다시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건강식품으로 된 석류, 그 건강식품 보충제를 사서 먹었거든요. 좀 쉽게 좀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그게 약하니까, 그 에스트로겐 그 서포트 해주는 게 약하니까 아무 그 효과가 별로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식품하고 이 석류를 같이 겸해서 한 1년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이 석류의 그 원액을 씨하고 먹고 나니까 그게 다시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호르몬 약 먹은 것처럼 정상으로 몸이 다시 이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 관절 마디마디 뼈 마디마디 아픈 것도 없어지고, 욱 하는 거, 왁 하는 것도 성질머리도 다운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머리 땀나는 거, 이런 거, 등 막 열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잠잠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2년 전부터 석류를 꾸준하게 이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처음에는 그 보충식품하고 같이 먹다가 보충식품을 한 1년 정도 이제 먹고 끊고, 이제 한 1년은 지금 석류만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어떤 주에는 매일 먹고, 어떨 때 좀 귀찮다 싶으면 뭐 한 4일 정도는 일주일에 제가 꼭 먹어요. 그래서 이 석류를 어느 1년 내내 이제 먹을 수 있는데 쌀 때가 있고 비쌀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또 비쌀 때를 위해서 지금 쌀 시기에, 가을하고 겨울 쌀 시기에 이렇게 좀 많이 까가지고 비닐봉지에 이렇게 한 번 먹을 정도로 이렇게 갈아 담아서 냉동실에 보관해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이걸 먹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석류를 항상 과일 씻듯이 베이킹소다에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고, 오늘 제가 이제 씻는 거는 여러분이 다 아시고, 까는 거는 양쪽 꼬투리를 이렇게 좀 날카로운 뾰족한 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잘라내 주세요. 이렇게 양쪽 꼬투리를요. 그리고 이거를 한 가운데를 껍질을 살짝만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 그래서 이걸 반으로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양쪽 잡고, 이거는 좀 무게가 있는 걸로 털어주셔야 돼요. 무게가 뭐 수저나 뭐 그타 이렇게 약한 걸로 하면은 빨리 털어지지가 않아요. 힘만 좀 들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감싸고 이걸로 탁 탁 이렇게 몇 번만 하면 다 털어져요. 그러니까 꼭 중요한 건 이게 빨리 털 수 있는 거는 편하게 무게가 이렇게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끝났어요. 이렇게. 그래서 가에 좀 남은 거는 손으로, 튀었어요. 손으로 이렇게 탈탈 털어주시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뭐 한두 개 남은 거는 저는 그냥 통과시켜요. 귀찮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것도 탁, 탁 이렇게 해서 매일 이거를 반은 드셔야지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근데요, 유방암 계신 분들은 이게 에스트로겐이 많잖아요. 그래서 에스트로겐을 너무 많이 섭취하시면 오히려 안 좋잖아요, 유방암에는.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 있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하고 꼭 상의를 하신 다음에 석류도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큰 거는 이렇게 대충 골라내요. 왜냐면 블렌더 센 거에다 갈아서 본래 껍질에 효과가 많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 정도로 껍질은 아니고 안에 이거 살을 이거를 이렇게 같이 넣어서 갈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반을 이렇게 나눠서 손으로, 손이 깨끗하니까 다 씻었으니까 이렇게 손으로 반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저는 물을 부었어요. 물을 부어요. 물을 석류의 양만큼, 석류를 덮일 만큼만 이렇게 석류 덮일 만큼만 붓고, 좀 많이 옆으로 튀었네요. 그래서 이거를 갈아줍니다. 아주 센 블렌더에 갈면 씨앗까지 거의 대부분 씨앗이 갈려져요. 완벽하게 갈리진 않은데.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씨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씨 보이시죠? 이런 거. 근데 이 씨는 아주 가늘게 갈아졌기 때문에 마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씨까지 다 이렇게 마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석류에 대해서 노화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고, 혈관에도 좋고 이러잖아요. 근데 제가 정말 특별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갱년기로 일어난 증세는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것저것 갱년기에 힘드시니까 한번 해보시고, 이것도 한번 좋다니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